아, 근데 맞아. 감자탕에 감자는 그 감자가 아니야. 그 먹는 감자가 아니래요. 늦게 가면 아들 잘하고요? 아들 느끼나? 왜 아들을 느껴요? 나는 감자탕이라 해가지고 이 감자 때문에 감자인 줄 알았어. 이 감자 때문에. 곰국 같은 거죠. 곰국에 곰국이 없잖아요. 어, 근데 곰국은 왜 곰국이라 해? 곰국은 진짜 왜 곰국이라 해요? 아, <laughs> 푹 고아서? 문이야. <laughs> 고무로 만든? 그럼 고아국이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왜 곰국이라 해요? 아, 근데 고아국은 좀 이상하다. 한국인은 곰대 먹어요. <laughs> 아니, 입 <laughs> 밖으로 뱉은 다음에 깨달았어. 알죠? <laughs> 감자의 원이 감자? 감자의 원이 감자야? 감자 한 단 읽어보라고요? 에? 아, 어? <laughs> 잠시만. 왜 감자가 고구마지? 그럼 고구마랑 감자랑 같은 음식이에요? 같은 음식이야? 감자는 줄기가 변해 생긴 덩이 줄기라면 고구마는 뿌리가 변한 덩이 뿌리지요. 아, 근데 진짜 같은 건가 봐. 둘이 같이 자라는 건데 이제 뿌리가 변하면 고구마가 되고 줄기가 변하면은 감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고구마 씨앗이랑 감자 씨앗이랑 똑같아요? 아, 근데 맞아. 그 뭐지? 감자랑 고구마 심을 때 마크에서도 감자 씨를 안 심잖아. 마크도 감자 그냥 심잖아요. 그냥 심는 거잖아. 근데 뭐지? 그러니까 그러면 감자는 씨를 안 쓰는 거 아니야? 근데 감자 하나 있으면 감자 무한으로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감자에서 고구마 나올 수도 있음. 랜덤 박스임. 어? <laughs> 아, 감자를 심어가지고 이제 감자를 심었는데 감자 뿌리가 자라면은 고구마가 되는 거임? 아, 그렇구나. 아니, 진짜, 진짜 그렇구나. 감자를 심어가지고 뿌리가 자라서 고구마가 자라면은 그 고구마를 재배해가지고 고구마를 심고 또 고구마를 만들어내는 거구나. 아니면 아니라고 <laughs> 해주세요. 아니. <laughs> 고구마 감자 그럼 진짜 무한 복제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화폐로 쓰잖아. <laughs> 아, 그래서 강원도에서 화폐를 감자로 써. <laughs> 들깨랑 참깨랑 뭐가 달라요? 이제 약간 들깨 같은 거지. 진짜 그 길강아지? 들깨 차이인 것처럼 참깨는 뭔가 좀 약간 좀 귀하게 자란 깨이고 들깨는 뭔가 길에서 키운 깨? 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장뇌삼이 뭐예요? 줄기와 뿌리를 잇는 뇌 부분이 길기 때문에 장뇌삼이라 한다. 인삼에 뇌가 있어?
있어서 비싼 거라고 내가? 학교 시간에 자지만 말고 수업 좀 들어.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인삼에 뇌가 있는데. <laughs> 사람인이야 인삼이? 어 진짜네? 아니 진짜 사람이야? 아니 뭐야. 나 지금 <laughs> 머리가 너무 너무 어지러워. 아니 인삼이 기억력도 있나 본데? 아, 아니구나. 인삼을 먹으면 기억력이 좋아진대. <laughs> 아, 인삼 뇌 있다는 말 없잖아. 없잖아요. 와, 근데 모기도 뇌가 있는 게 신기하네. 그 조그만데 어떻게 뇌가 들어가지? 아니 뇌는 사람한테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왜냐면은 이런 뇌짤 볼 때 사람으로만 나오잖아. 인삼 뇌도 먹어도 되나요? 인삼 뇌를 왜 먹지? 아니 진짜 뇌 있는 거임? 뇌 부분이 길어서요. 아니 근데 아니 인삼에 뇌가 있으면 인삼이 막 움직이고 막 말하고 막 그러지 않았을까요? 막 동물처럼 막 짖고 움직이고 막 그랬겠지. 근육이 없어서? 그럼 인삼은 식물인간이야? 생각을 하는데 못 움직이는 거임? 인삼 때문에 식물인간에 뭐가 생겼다고요? 진짜예요? 뇌드라는 분위기가 있음. 아, 뇌도 먹을 수, <laughs> 뇌도 먹어도 되나요가 뇌도 먹어도 되는 게 아니라 뇌두구나. 뇌도 먹어도 되나요? <laughs>